안녕하세요. 저는 토마스 뱅크고요. 예, 오늘은 요 Another Friday Night Funk 게임 오늘은 요 3개 배지가 추가됐다고 하는데 엄청 많아요. 어려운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일단은 오늘 여기 맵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. 자, 맵 들어가. 일단 들어갔죠? 자, 그래서 오늘은 되게 가까워요, 맵이. 뭐야 이거? 우리 손이 뭐야? 손이 반 뜯겼다. <laughs> 그리고 토드랑 캐롤이 이번에 리마스터가 됐다고. <laughs> 토드야 이러니? <laughs> 자, 보면 있죠. 여기 보면은 여기 약간 보면 스타 뭐야 이거. 이 스타비라는 카페가 있는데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, 자, 일단은 기다려주면 약간 morph가 대신 될 거예요. 그 morph가 이거 보면 이게 오늘 새로 나온 아치래, 아치. 아치. <laughs> 아치 이게 네모나면 이렇게 된 거구나. 네, 그럼 일단 약간 좀 오류가 있어서, 자, 일단 여기 보면 있죠. 여기 이 건물 안에 들어가시면 되는데, 자, 이 건물 안에 여기 컴퓨터가 있거든요. 컴퓨터. 컴퓨터. 일단 여기 이거 있죠. 여기 컴퓨터가 있거든요. 자, 컴퓨터 돼 있죠. 이 클릭하면 배지가 얻어집니다. 앉아서 컴퓨터 해도 돼요. 뭐야 이거. 렉이 왜 걸려요? 이게 렉이 걸려요. 이게 약간 렉이 좀 걸릴 때도 있어요. 약간 그래서 제가 이거 어떨 때는 제가 이거 색이, 아 맞다, 아 맞다, 색을 못 얻었다. <laughs> 약간 이거 오류가 있어가 촬영할 때만 오류가 있어가지고 나중에는 아까 잘 됐는데 이상하다. 그러면은 여기서 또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. 다시 들어가! 다시 들어가면 되겠죠? 이제 다시 한번 들어왔으니까 이제 될 거예요. 약간 렉이 걸려서 이럴 때도 있어요. 이럴 때가 한두 번이 아니고 두 번째예요, 지금. 이게 렉 걸려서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. 그러면은 여기 룸2랑 리모드 토드랑 이거 배지 3개가 또 추가됐고요. 그리고 이거 렉 걸리는데? 일단은 저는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한번 얻어 제가 혼자.